오늘은 좁은 길 좁은 문 시리즈의 첫 번째 영상으로 예수님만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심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래된 흑인 연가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천국을 말하는 모든 사람이 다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은 바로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나온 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얼마나 참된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부르지만 정작 예수님의 말씀은 글자 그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잠언 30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깨끗하다 하는 세대가 있으나 그들의 더러움에서 씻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스스로는 깨끗하다고 여기지만 실제로는 더러움에서 씻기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2절은 유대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의 사람들이 종교적이라고 느낍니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이 기독교라는 이름 아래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 중 다수는 천국에 들어가거나 지옥을 피할 아무런 소망도 없습니다. 심지어 수백만 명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과 부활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이런 사람들을 직접 만나셨습니다. 요한복음 2장 마지막 구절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피상적인 믿음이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믿음이었습니다. 구원의 참된 믿음이 되기에는 성품과 깊이, 회개하는 태도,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지식이 결여된 믿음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주님께서 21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날에 주여 주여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사람들이 주님의 임재 앞에 섰을 때 미래에 실제로 하게 될 고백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실 것입니다. 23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시며 지옥으로 내쫓으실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의 유일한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임을 분명히 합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그분은 한 분뿐이신 구주, 세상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아무도 그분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 곧 하나님께 올 수 없습니다. 그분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성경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임으로 믿음이 시작되고 구원에 이르게 됨을 명확히 선언합니다. 구원은 믿음을 통해서 주어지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이제 우리는 좁은 길 좁은 문 시리즈를 통해 순수한 기독교가 무엇이며 진정한 신앙의 길이 무엇인지 알아볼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좁은 길 좁은 문 두 번째 영상으로 거짓 종교의 거짓말에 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